안녕하세요. Jin's 디아이와이의 진입니다. 다이소 스케치북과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해 아이유 앨범 이미지로 노출 바인딩 다이어리를 만들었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크라프트 스케치북입니다. 내지는 오십 장 에이포 사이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스케치북 하나로 표지와 속지, 면지와 커버지까지 모두 만들었습니다. 이 스케치북을 선택한 이유는 표지가 상당히 단단하고 두꺼워서 표지로 쓰기가 딱 좋더라고요. 내지는 스케치북이라고 해서 두꺼울 줄 알았는데 상당히 얇았습니다. 그리고 앞장은 거친 느낌인데 뒷장은 매끈하게 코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펜치로 고리를 벌려주니까 쉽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앞표지는 그림 인쇄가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커버지를 씌웠을 때 티가 날 것 같아 뒷표지를 사용했습니다. 내지 사이즈는 고리 구멍을 제외하고 대략 가로 이십팔 센티미터, 세로 이십일 센티미터였습니다. 에이포 용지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작았습니다. 사진 인쇄할 종이 여섯 장을 혹시나 프린터 구멍이 걸릴지 몰라 구멍 쪽은 잘라냈습니다. 속지와 커버지 인쇄 방법은 위에 있는 아이 버튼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인쇄할 때 종이 설정을 에이포가 아니라 이 종이 사이즈로 해줘야 합니다. 저는 생각 없이 에이포 사이즈로 인쇄했다가 사진이 잘려버려서 다시 인쇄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코팅면 인쇄가 잘 안될까 걱정돼서 인쇄는 거친 면으로 했습니다. 사진 속지를 각각 반으로 접어줍니다. 일반 속지 여섯 장을 반으로 접어주는데요. 구멍 쪽은 빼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사진 속지 한 장과 일반 속지 여섯 장을 합쳐 일곱 장씩 여섯 묶음을 만들어줍니다. 속지들을 잘 추려서 사이즈에 맞게 잘라줍니다. 두꺼운 종이로 만든 직각자에 바인딩 위치를 표시해주고 송곳으로 바늘과 실이 통과할 정도의 크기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사합 막근입니다. 책등을 감싸고 속지를 절반 정도 덮어줄 길이로 총 여섯 줄이 필요합니다. 실은 셀통 제분실 목화색을 사용했습니다. 십자수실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실 길이는 여유있게 책등 길이 곱하기 팔 정도.
커버와 속지 사이에 면지를 끼워야 해서 첫 번째 묶음만 사진 속지를 바로 뒷장과 바꿔줍니다. 여기에 면지를 붙여줄 겁니다. 사진이 양면에 있는 게 아니라 한쪽에만 있어서 맨 뒤에 묶음은 사진을 옮길 필요가 없었는데요. 실수했습니다. 맨 마지막 묶음은 그냥 두는 게 좋습니다. 다른 묶음은 사진 이미지가 묶음 제일 앞에 오는데 마지막 묶음만 묶음 사이에 사진 이미지가 나와서 균형 있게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제일 뒤쪽 묶음부터 바인딩을 시작했습니다. 이 실은 다시 안쪽으로 넣을 거라 여유 있게 남겨야 합니다. 막끈을 올리고 한 바퀴 감아줍니다. 실 위에 두 번째 막끈 하나를 얹어서 실로 두 번째 막끈을 감싸서 나온 곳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나중에 느슨한 곳을 잡아당기면 막끈 때문에 잘 안 당겨져요. 그래서 바로바로 느슨한 곳이 없게 팽팽하게 바인딩을 해야 합니다. 실로 첫 번째 막끈을 감싸고 실 위에 두 번째 막끈을 올려 감싼 다음 나온 곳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막끈 사이로 나와서 막끈 두 개를 한꺼번에 감아 가운데 나온 곳으로 들어갑니다. 매듭을 지어줍니다. 다음 묶음으로 넘어가서 가운데의 막끈들은 앞 묶음들과 똑같이 해주고 마지막 구멍은 옆에 있는 묶음 사이의 실에 실을 걸어 매듭을 지어줍니다.
양 끝에 구멍은 계속 옆에 있는 묶음 사이 실에 실을 걸어 매듭을 지어줍니다. 묶음별 장수도 많고 중간에 막끈을 집어넣어서 양 끝에 매듭을 지을 때 너무 세게 당기면 양 끝만 조여져서 모양이 이상해져요. 그래서 양끝 매듭을 지을 때는 가운데 부분과 균형이 맞게 실을 당겨야 합니다. 남은 실은 안쪽으로 집어넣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반대쪽도 바늘에 실을 끼워서 안으로 집어넣어 매듭을 지어줍니다. 커버보드를 재단하기 전에 속지의 사이즈가 맞는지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스케치북 표지의 재단 위치를 표시하고 뒤쪽을 보면 위아래 커버지 붙인 부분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최대한 매끄러운 부분을 쓰기 위해 가운데 부분만 사용했습니다. 두꺼운 보드지는 절대 한 번에 잘리지 않습니다. 자를 때는 천천히 여러 번 그어서 잘라줍니다. 다이소 스케치북 표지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보드지보다 더 두꺼웠습니다. 표지는 커버보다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크게 출력했습니다. 다이소 스케치북은 보드지 앞뒤로 이미 커버지와 면지가 붙어있는 상태라 이 위에 커버지를 붙이면 먼저 붙어있던 커버지가 울어 쪼글쪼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습기가 많은 재봉풀이나 목공풀 말고 딱풀로 넓은 면을 붙여줬습니다. 딱풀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내 테두리의 여백을 일정하게 남기고 잘라줍니다.
네, 테두리의 모서리를 잘라주는데요. 모서리는 바짝 붙여 자르지 말고 여유있게 잘라야 합니다. 이번에는 재봉풀 대신 목공풀을 사용했습니다. 이 목공풀은 넓은 면 바르기는 비추합니다. 너무 퍽퍽해서 잘 펼쳐 바르기가 힘듭니다. 붓으로 얇게 펴서 발라야 하는데 붓 없이 해보고 싶어서 그냥 발라봤는데요. 풀이 많이 삐져나왔습니다. 모서리는 잘 눌러주고 속지 사이즈로 자른 면지입니다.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줍니다. 책등 부분 일 센티미터를 표시합니다. 이 선에서 책등 쪽으로는 잘리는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 책등이 보이는 노출 바인딩이라 이쪽이 잘리면 티가 많이 납니다. 책배 쪽의 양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 표시를 해주고 사선으로 그어서 사다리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책배 쪽을 일 센티미터 표시를 하고 잘라줍니다. 면지를 끼웠을 때 바깥으로 튀어나와 보일까봐 잘라주는 거라 모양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면지가 얇고 목공풀이 뻑뻑해서 면지와 제일 바깥쪽 속지는 딱풀로 붙였습니다. 붓을 물에 적셔서 풀을 발라봤는데요. 잘 안됩니다. 표지와 책등을 일자로 맞춰서 붙여줍니다. 풀이 안 퍼져서 붓에 물을 발라서 계속 문질렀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풀의 습기를 막아줄 종이를 끼워줍니다. 반대쪽은 물티슈로 문질렀더니 생각보다 잘 발라졌습니다.
습기 방지용 종이를 꼭 끼워주고 무거운 책으로 눌러 잘 말려줍니다. 막끈을 붙일 때 표지 옆 부분을 잘 붙여줘야 합니다. 글루건을 사용해 붙였습니다. 글루는 많이 짜면 삐져나오니까 적당히. 막끈에 실을 다섯 번 정도 감았습니다. 실이 감긴 부분만 글루를 발라 붙여줍니다. 뒤쪽까지 만들어준 후 남은 막끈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바늘로 막끈을 살살 풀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